여러분, 어, 어느 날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야, 너 게임 이제 그만하고 공부 좀 해라. 숙제 좀 해라. 그러자 아들은 게임을 멈추지 않은 채 대답을 합니다. 아빠는 맨날 저한테 뭐라고 해요? 제 인생 제가 알아서 살게요. 아버지는 하, 진짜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부모님 말씀을 안 듣는지. 아들은 아, 부모님은 너무 강압적이야. 결국 대화는 서로의 불만으로 끝나고 둘 사이는 점점 멀어지고 맙니다. 근데 이러한 일들은 가정에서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고 막 떠들자 선생님께서 큰 소리로 말합니다. 얘들아, 조용히 안 해? 너 지금 선생님 말씀하시는데 누가 떠드는 거야? 그런데 학생 중 한 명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뭐래? 맨날 조용히 하래. 이래라 저래라 뭐래? 아, 수업이나 하세요. 그래서 요즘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지도하기보다는 오히려 학생들 눈치를 보며 수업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곤 한답니다. 학생들도 선생님들에게 뭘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직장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한 회사 부장님이 팀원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이렇게 진행하면 좋겠어. 이 방식이 회사 전체 방향도 맞아. 그러니 내가 말하는 대로만 해. 그런데 직원 중 한 명이 이렇게 말합니다. 부장님, 그건 너무 옛날 방식이에요. 저희 세대는 그렇게 일하지 않아요. 그냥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기분이 상한 이 부장님은 아, 요즘 직원들은 그냥 하고 싶은 말들 다 하네. 아유, 나 때는 말이야. 를 계속 반복합니다. 직원은 그 말을 들으면서도 간섭으로만 느끼면서 가볍게 무시해버립니다. 결국에 이 프로젝트에서 협력은 사라지고 각자 자기 주장만 내세우다 보니 팀은 힘을 점점 잃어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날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서로를 존중하지 못하는 풍토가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사회 전반적으로도 지도자들의 자리가 존중받지 못하고 모든 관계 속에서 누군가를 따른다, 누군가를 존중한다는 것이 마치 억압처럼 여겨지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남는 것은 불신과 갈등 그리고 혼란입니다. 부모 세대, 기성세대와 다음 세대 사이가 좀처럼 좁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요즘 애들은 이게 문제야. 아, 나 때는. 부모 세대, 기성세대가 이렇게 말을 하면 아, 또 시작이네. 꼰대들 또 라떼만 드시네 계속. 나 때는 나 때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다음 세대가 대답을 합니다. 꼰대들과 요즘 애들 사이에 갈등이 점점 깊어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까요? 왜 이런 문제들이 나타날까요? 그 원인은 권위에 대한 오해 때문입니다. 권위에 대한 오해. 여러분, 권위라는 단어는 사전에서 다른 사람을 이끄는 힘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부모 세대, 기성세대와 다음 세대들은 이 권위를 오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부모 세대, 기성세대는 권위를 잘못 이해하여 그 힘을 독단적이고 강압적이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권위주의라는 모습을 보입니다. 반면에 자녀 세대, 다음 세대들은 권위를 잘못 이해해서 그것을 오직 강요와 억압으로만 느끼며 모든 권위를 부정하고 무너뜨리려는 권위 해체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이것이 꼰대들과 요즘 애들 사이의 갈등의 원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대는 무엇보다 권위에 대한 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권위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삶 속에서 반드시 지켜야 될 열 가지 규칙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의 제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입니다. 모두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목사와 성도들 사이에도 관계가 이렇게 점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네. 네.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 네 가지 계명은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계명 제오 계명부터 열 번째 계명까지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들입니다. 즉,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건강하고 행복한 공동체를 세워가기 위한 규칙, 계명들인 것이죠.
그렇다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먼저 명령하신 계명은 무엇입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나와 다른 사람의 관계 안에서 가족, 직장, 학교, 교회 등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지켜야 될 규칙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다른 규칙들을 다 지켜놓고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명령을 가장 먼저 하셨을까요? 그 의도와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계명에서 등장하는 단어, 부모라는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부모가 누구일까요? 부모. 이거 지금 제가 너무 어려운 질문을 드렸죠. 당연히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아버지와 어머니입니다. 생물학적인 부모. 하지만 성경에서 지금 사용된 이 부모라는 단어는요, 더 넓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조상도 포함이 되고요, 조부모도 포함이 되고요, 아버지처럼 어머니처럼 가르치고 양육하는 스승이나 또는 지도자, 리더까지도 다 포함하는 개념이 바로 성경에서 사용한 부모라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고 가르치고 또 이끌어준 기성세대 전체가 이 부모의 범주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모든 부모의 자리와 역할이 사람 스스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태어났죠. 그런데 부모님이 우리의 생명을 창조하신 건가요? 아니죠. 생명의 근원, 창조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부모는 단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을 전달하는 통로일 뿐인 거죠. 그것이 우리가 믿고 있는 성경의 진리인 거죠. 이렇게 좀 설명할 수 있어요. 집에 수도관이 연결이 되어 있으면 수도관을 통해서 물이 흘러 들어오잖아요. 우리는 그 수돗물을 수도꼭지를 통해서 물을 받지만 물의 근원은 어디예요? 물이 시작하는 수원이죠. 부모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부모님을 통해 생명이 흘러나오지만 그 생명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부모의 자리의 권위는 부모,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위임하신 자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라는 겁니다.
이 원리는 부모에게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스승의 자리도 그렇고요, 지도자의 자리도 그렇고 리더의 자리도 그렇고 사회 질서를 세우는 모든 자리 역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리이고 권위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누구든지 국가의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세우시지 않은 권세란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권세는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부모의 권위, 사회의 권위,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권위는 부모 세대, 기성세대가 가진 권력, 힘일까요? 권위는 다음 세대가 느끼는 구시대적인 그런 강요나 억압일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권위는 마치 교통 신호등과 같아요. 빨간불에 멈추고 초록불에 가면 안전한 신호등처럼 이 신호등이 우리를 강제로 움직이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우리는 그 신호에 맞춰서 따라서 움직입니다. 왜요? 그 신호가 우리한테 필요하고 옳다고 여겨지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안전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신호가 지금 이 건널목 상황에서 가장 옳다고 믿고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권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권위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고 이루어가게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질서는 우리의 생명과 직접적인 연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십계명 다섯 번째 계명을 말씀하실 때 특별히 그 뒤에 약속을 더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존중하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지킬 때 그 결과는 생명과 행복이라는 겁니다. 가정이 세워지고 사회가 건강해지고 공동체가 살아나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질서를 무너뜨리고 권위를 무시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형제가 형제를 배신하여 죽게 하고 아버지 또한 자녀를 그렇게 할 것이다. 자녀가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할 것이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말씀, 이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마지막 날에 많은 고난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때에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과 돈만 사랑하며 뽐내고 교만하며 다른 사람들을 헐뜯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려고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바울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 하나님 나라의 질서인 이 권위를 무시하는 것, 그것은 종말의 징조다. 종말을 마주하는 것과 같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직장, 학교, 교회, 이 세상에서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므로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다음 세대여, 부모 세대, 기성세대를 공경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음 세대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시기 바랍니다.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니까, 나를 낳아줬으니까, 밥도 주니까, 용돈도 주니까, 그래도 말 듣고 좀 공경하는 척하면은 용돈도 좀 올려주니까, 나보다 윗사람이니까, 이런 이유로 어쩔 수 없이 말을 듣는 것이 공경이 아닙니다. 용돈을 드리고 맛있는 음식을 사드리고 돌봐드리는 것, 자식의 도리로서 모든 것들 다 하는 것만이 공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공경은 그 단어 본래의 의미처럼 그 존재 자체를 무겁게, 중요하게, 귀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나의 부모님, 나의 선생님, 직장의 상사, 지도자, 리더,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 모든 부모 세대와 기성세대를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세우신 존재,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세우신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아, 우리 부모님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세우신 분이시구나. 이 부모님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주신 너무나 존귀하고 귀한 분이시구나. 아, 우리 학교 선생님, 담임 선생님, 와, 나를 위해서, 모든 어린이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런 너무나 귀한 분이시구나. 그 존재 자체를 무겁게 대하며 귀하게 대하며 중요하게 대하는 것, 그것이 바로 공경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도저히 공경할래야 공경할, 공경할 수가 없는 그런 부모 세대들, 기성세대들 있을 수 있죠. 인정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존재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 세대, 기성세대 여러분들 또한 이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내 기준대로, 내 방식대로 독단적이고 강압적으로 사용하는 권위주의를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공경하라는 이 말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권위를, 내게 맡기신 그 자리를 무겁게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모 세대, 기성세대에게 주신 이 권위는 다음 세대라는 이 배가, 우리 아이들이라는 이 배가 세상이라는 풍랑 속에서 휩쓸리지 않도록 닻이 되라고 주신 것이지 덫이 되라고 주신 거 아니라는 겁니다. 그 권위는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입니다. 우리는 그 자리를 무겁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서 책임 있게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부모 세대 여러분, 아이들에게 게임 좀 그만하고 공부 좀 해라, 숙제 좀 해라 말씀하실 때 강압적으로, 억압적으로 말씀하지 마시고 이 아이들이 공부 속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이리쿵저리쿵 좌초되지 않도록 이 아이들이 공부라는 그 바다에서 닻을 잘 내릴 수 있도록 옆에서 격려해 주시고 이끌어 주셔야 됩니다. 야, 너 공부 안 하면 용돈 없어. 밥도 안 줘. 너 사고 싶은 거 아무것도 안 사줘. 그렇게 아이들과의 관계 속에서 덫이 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속한 모든 관계 안에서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하, 요즘 애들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하며 라떼 라떼를 찾으실 것입니다. 또한 여전히 다음 세대들은 내가 알아서 할 거야 꼰대를 무시하고 거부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서로를 밀어내고 가볍게 여기다 보면은 결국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이 무엇입니까? 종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권위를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해요. 우리의 권위가, 이 세상의 권위가 흔들릴 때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위에 온전히 순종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분이십니다. 죽음의 고통 앞에서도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 마리아를 생각하며 그 고통 속에서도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하는 공경의 모습을 보여주신 분입니다. 그리고 참 스승의 권위를 가지신 분이시지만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기시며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권위를 억압의 힘으로 사용하지 않으셨고요. 예수님 권위를 생명을 살리는 사랑과 질서로 드러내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다음 세대여, 부모 세대, 기성세대를 공경하라. 기성세대여, 하나님께서 맡기신 권위를 무겁게 여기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바르게 사용하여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지키는 우리의 가정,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직장, 우리의 학교, 교회, 이 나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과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